세금을 어마무시하게 걷어가지고 그 세금을 또 기본소득이나 뭐 이런 거로 나눠주면서 어? 또 강성 노조도 계속 또 지원해 주면서 어? 또 정부가 투자할 때를 정해서 과거처럼 이렇게 재정 투자를 해 가지고 여러분의 살림살이가 나아지고 경제가 나아지겠습니까, 여러분? 반나절이면은 돌아볼 만한 그런 인구 백만의 성남시를 운영하면서 여러분들 언론에서 많이 보셨죠? 삼억 오천만 원 들고 돌아가서 지금까지 팔천오백억을 받아갔습니다. 어? 앞으로 일조까지 돈을 더 받는다고 하는데, 어? 저거는 저도 이십육 년간 부정부패와 싸워온 사람이기 때문에 저거는 그냥 견적이 딱 나오는 사건입니다. 어? 저런 부정부패, 저것만이 아닙니다. 제가 이 부패와 싸우면서 보면은 어떤 사건 하나를 딱 보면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잘못을 하나만 하겠습니까? 그걸 딱 보면 자그마한 잘못은 과오나 이런 것으로 할 수 있는 것이지만 이런 것은 상당한 어떤 조직력이 없으면 되지 않는 건데 이거 한 건만 했겠습니까? 자기 주변의 측근들 가지고 어? 저렇게 다 저 공직 인사를 해가지고 자기 옆집도 경기 그 주택도시공사에서 저렇게 십억씩 들여서 집을 얻었는데 그 집이 누구 집인지 몰랐다는 거 아닙니까? 어? 그리고 저 공무원 사회에서는 이런 공직에서 발급되는 법인카드를 저런 식으로 쓴다 그러면은 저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. 대한민국 공무원들 마음 다 떠났습니다. 지금 이 정부에서 혜택 받아서 특별히 출세한 사람 몇 명 빼고는 일반 공직자들은 마음 다 떠났습니다. 저는 이 사람도 문제지만 이런 사람을 대통령 후보라고 국민 앞에 내세우는 이 이재명의 민주당, 그 주역들이 바로 지난 오 년간의 민주당 정권을 망가뜨린 사람입니다.